십 년 넘게 따라다닌 다단계 이미지를 끊어낸 방법. 첫째, 말하지 않으면 그 이름이 계속 날 따라다녀요. 아직도 사람들 기억 속엔 나는 다단계 하던 애였어요. 그 이름이 내 이름보다 먼저 떠올랐죠. 그러다 어느 순간 깨달았죠. 사람들이 과거의 기억 속에 멈춰 있을 때 난 내가 먼저 지금의 방식을 꺼내들었습니다. 둘째, 이제는 내가 사람을 찾지 않아요. 예전엔 사람을 만나기 위해 사람을 찾았고 지금은 내가 만든 시스템이 사람들이 먼저 나를 찾게 만들죠. 그건 노력을 줄인 게 아니고 더 똑똑해진 거예요. 적은 에너지로 더 큰 결과를 내는 것. 그게 지금 제 방식이에요. 셋째, 무조건 열심히가 답이 아니죠. 한때는 하루에 제품을 몇 개 팔았는지가 내 하루의 성적표였어요. 하지만 지금은 가장 중요한 게 내가 이 일을 얼마나 오랫동안 즐겁게 지속할 수 있느냐예요. 그게 진짜 성공이라는 걸 이제야 알게 됐죠. 저처럼 예전 방식이 답답하신 분, 누군가의 방식이 아닌 당신만의 방식을 만들고 싶은 사람, 그런 분이라면 제가 해온 이야기 들려드릴게요.